자, 오늘은 배틀리전 다 까볼 겁니다. 자, 이게 이십 팩이라 그랬죠? 한번 해보죠. 어딨냐? 첫 번째는 그냥, 오, 이건 바로 반짝이는 그런 C등급 새꿀버리, 모마, 금경, 비퀸, U 등급 에스알! 에스알이 바로 떴어. 비리디온 V. 잠깐만, 에스알이 무슨 뭐, 잠깐만, 바로 떴네? 확인을 해봐야겠어. 잠깐만. 브이맥스보다 한 단계 더 좋은 등급. 이런, 아이고, 이런 카드가 한 방에 나왔어요. 짠. 하고 카메라를 다, 다시 바꿔서 이걸 한번 다 까보죠.
자, 헤라클레스 등급 C, 레오고, 꼬꼬리, 로즈레이드, 시라칸, 샤마자르. 오! 스라크 진화 샤마자르가 나왔네요. 이번엔 뒤에부터 좋은 것부터 나오게. 아, 케레비오, 달콤한 꿀, 하마돈, 진화, 메꾸리. 얘도 반짝이네요. 반짝반짝거리는 C등, 아, U등급 야부형이 한 개 나왔습니다. 이미 이십 팩이거든? 그냥? 잠깐만. 이거 다 뭔 색깔이야? 꼬꼬리, 히포, 포타스, 시스이, 베스나이, 무마직, 원규. 우와, 한카리아스 V! 이런 한카리아스 하나가 나왔습니다. 오, 되게 멋지다. 얘는 알알 등급. 스라크, 이뿌리. 나온 건 패스. 엠플라, 그라에나, 신비오, 불켜미, 북부, 북부 맞나? 아닌가? <laughs> 부, 우부입니다. 우마 나왔고, 색깔머리 나온 건 그냥 해주고, 시즈이, 장침바루, 라플레시아, 알토스, 불켜미, 뚜벅초, 히스이, 데스연어, 엘레이드. 뭐야 뭐야? 씨에이치알, 샹델라. 오! 이런 카드가 나왔네요. 나오마, 루주라, 전목, 매기, 매기 아니에요? 또 루주라? 아까 에이치알로 나왔던 샹델라.
히포포타스, 물버리나, 맘모꾸리, 금정, 보. 뭐야, 뭐야 얘? 히즈이 블레이범 V 알알 등급. 뿌리, 스라크, 노라키, 야봉 나왔고, 히스이 침바로. 오! 뭐야! 히즈이 대검기. 대검기라는 게 한 개 또 나왔고요. 잠깐만, 그 박스, 박스에서 보자면 얘가, 얘가 대검기고, 아까 나왔던 블레이범 여기 배틀박스에서, 아, 배틀리전 여기서 대검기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신바로, 볼카노, 로젤리아, 시간 벌기 터보, 시간 벌기 터보. 어? 또 뭐야? 비리디움 V. 얘가 에스알, 그리고 얘가 알알브이. 둘 다 V이긴 한데 등급이 다르고요. 그래서 몇 개냐? 네 개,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나 남았습니다. 킬리아, 램프라, 마모꾸리, 몬냥이, 앱솔. 오! 또 나왔다! 씨에이치알, 로즈레이드. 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이런 거? 노라키. 근데 스타, 왜 스타는 왜 이렇게 잘 안 나오냐? 맥구리, 초창야, 그레나, 그레나. 뭐? 히즈이, 모크나이퍼, 브이스타. 오, 아까 왜 안 나오냐? 하자마자 떴다! 와! 그, 그 박스에서 다 V로 나왔었는데 얘 스타로 바, 바로 나와버린, 바, 말이 꼬였다. 에, 바로 얘가 등장 이렇게 해버리네요, 여기. 스라크, 키, 맥구리, 전무, 꾸꾸리. 어, 찬란한 나왔다, 찬란한도. 찬란한 루, 루차볼. 반짝반짝하게 나왔습니다. 우무, 꾸꾸리, 캔슬코롱, 야봉, 뿌마지, 화염레온, 코뿌리, 랄토스, 비퀸, 그레나, 무마, 아쿠아스타 V. 이런 아쿠아스타 하나가 나왔고, 아쿠스타, 레오꼬, 아, 세 개 남았고요. 이거 한 번에 다 겹쳐서 개봉해주세요. 좋은 등급 다 따로따로. 레오꼬, 그 앞에 안 좋은 거 뒤에 갈수록 좋은 거로. 히즈이 침 바로 고대 코뿌리 메꾸리 밀탱크 한 장,
보고해 보고해.
스라크 두 장, 세 장, 네 장, 인틸리아 다섯 장, 뿔파노 여섯 장, 축복마을 일곱 장, 비킨 여섯, 악마 아홉 장, 미꾸리 열 장, 스라크 열한 장, 금경 열두 장, 열세, 상델라, 음, 참침바로, 히스, 히스, 우와!
천천히 해야지.
떴다. 히스이 모크나이프 보이. 우와! 이거, 신비로, 지에이치알, 대한개, 우와! 아스타, 히스이 블레이븐 브이스타. 대검기가 스타로 안 나왔네요, 등장을. 아, 이거 좀 아쉽고, 스타는 이렇게 두 개. 여기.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듯이 여기 보이시듯이 여기가 에이치알, 저 등급 씨에이치알 스타 에스알 브이 케이 알 유 씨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C가 몇 개라 그랬지? 아, 육십이 개, 얘는 삼십오 개, 십일, 아, 열 개, 열 개, 딱 열 개. 그리고 얘 한 개, 얘 여섯 개, V는 여섯 개, 에스알은 한 개, 씨에이치알이 세 개, V스타가 몇 개냐? 아, <laughs> 두 개. 백이십 개의 카드. 와, 많다. 소파에 반이 넘어요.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포켓몬 카드를 한번 배틀리전인가? 그걸 한번 까봤는데 이렇게 많은 백이십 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다음에는 그 스타버스 그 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오, 광.